할렐루야. 오늘 뉴젠 성경 이야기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얼굴 보기 위해서 이걸 좀 내려야 보일 것 같아요. 네, 우선 온세대배를 우리가 함께 드리고 있고요. 오늘 뉴젠 어린이 성경 이야기부터 먼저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봉독 우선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인데 우리 뉴젠 친구들 앞에 예, 종이책, 성경책을 평소에 우리가 찾기 때문에 지금 말씀 읽자고 하니까 성경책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 앞에 오늘은 화면 보면서 함께 읽어도 좋을 것 같아요. 한 절뿐이 안 돼서 우리 친구들과 우리 어른분들께서도 함께 힘차게 한번 읽어보시면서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필요한 일은 오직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그 좋은 쪽을 선택했으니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 아멘. 우리 뉴젠 친구들만 한번 읽어보는 시간 갖도록 해볼게요. 뉴젠 친구들 한번, 이제는 저기서 예배드리니까 어른들 때문에 소리를 못 질렀어. 근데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도 이제는 괜찮을 것 같아요. 뉴젠 친구들 목소리가 얼마나 큰지 한번 들어볼까요? 준비하시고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필요한 일은 오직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그 좋은 쪽을 선택했으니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 아멘. 네, 잘 읽었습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도 이렇게 함께 여러분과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난 칠월 동안, 오늘 팔월 첫째 주인데 지난 칠월 동안 우리가 뭐 배웠죠? 계속 계속 반복된 게 있어서 예수님의 제자, 이렇게나 우리 친구들이 잘 배우고 똑똑합니다. <laughs> 네. 예수님의 제자됨에 대해서 예수님이 사람들을 계속 제자로 부르신 것, 그 누구누구 불렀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마태도 불렀고 또 누구 불렀죠? 사랑이도, 베드로도 불렀고, 어, 또 요한도 불렀어요. 음, 맞나? <laughs> 네네, 다 불렀어요. 맞아. 요한이 제자 중에 이름이 있으니까 불렀겠지 싶은 거예요, 지원이가. 우리 말씀으로 배우진 않았는데 말씀을 뛰어넘는, 안 배운 것도 지금 다 알고 있어요. 너무 똑똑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제자로 예수님이 부르셨는데 우리는 그러면 예수님이 제자가 될게요 그러고 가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영화 티켓을 샀어. 영화표. 요, 요새 뭐 킹 오브 킹스 나와가지고 같이 가족끼리 봤다는 가족도 있고, 영화 티켓을 샀어. 어, 언제 우리 영화 볼 거야? 근데 샀긴 샀는데 영화 안 봐. 와, 샀다. 나 킹 오브 킹스 영화 표 예매했어. 성공했어. 그 어렵다고 하는데 근데 안 봐. 오, 이런, 이건 도대체 뭘까요?
음, 그리고 극장까지 갔어. 극장까지 가서 표를 사가지고 어, 극장까지 가서 어, 우리 세 시에 영화 시작하면 들어가서 영화 보면 돼요. 근데 세 시가 땡 됐는데 계속 대기실에 앉아서 팝콘 먹고 콜라 먹고 안 들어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영화를 볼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봐요. 마찬가지예요. 제자로 예수님이 부르셨는데 제자로 이제는 그렇게 살아야 돼요. 어, 제자답게 살아갈 차례인 거예요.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제자 되었는데 어떻게 살기를 바라실까요? 오늘 한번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주인공들이에요. 세 명이 서 있는데
마리아, 마르다, 또 땡, 나사로, 땡땡땡, 모르겠다, 꾀꼬리.
어, 저는 지훈이랑 대본을 맞춘 적이 없습니다. <laughs> 네, 지훈이가 성경 이야기를 잘 알고 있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세 명인데 오, 이름 좀 있으면 띄워줄 건데 안 보이는 투명 이름을 먼저 읽어버렸어요. 세 명이 서 있는데 이 동네 베다니라는 동네에서 살고 있는 삼남매인데 참 우애가 좋고 어, 선한 그런 세 남매였어요. 우리 지훈이가 친절하게 알려준 것처럼 마리아와 나사로와 마르다, 이 삼남매였어요. 많이 들었죠? 그래서 배워서 지훈이도 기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사이좋게 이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이들이 좀 특별한 취미가 있었어요. 무슨 취미냐면 예수님이 이 배, 베다니 이 동네를 지나가니 때만 되면 음? 잠깐만, 이제부터 목사님 얘기할게요. 아직 질문하면 대답해줘요. 이 베다니 동네를 지나가실 때가 되면 항상 예수님을 초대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대접하는 거. 그런 취미를 이 어, 삼남매가 가지고 있었어요. 예수님도 또한 이 삼남매와 같이 거하는 것들을 매우 좋아하시고 즐겨 하셨어요. 이 중에 맨 끝에 있는 우리 마르다, 마르다, 보라색 옷을 입은 이 마르다는 바로 예수님을 초대한 장본인이었어요. 음, 오늘 예수님을 초대하는데 집안에서 안주인 역할을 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 초대하기 위해서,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많은 음식들을 이렇게 막 준비한 거예요. 여러분, 뉴젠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 때 우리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집사님들께서 식사도 준비해 주시고 점심도 준비하시고 간식도 준비해 주신 거 기억나죠? 이제 그림 보고 뭔가 할 얘기가 있나 봐. 그쵸? 그때 여러분 마음이 어땠어요? 감사한 마음이 들었죠? 고맙고 기분 좋은 행복한 마음이 들었죠? 어, 아, 왜 밥 먹기 싫은데 밥을 차려주고 난리야. 권사님은, 집사님은 왜 간식식이나 주시고 난리야. 뭐 이렇게 했겠어? 아니죠? 음, 어, 이렇게 맛있는 밥을, 이렇게 예쁜 샐러드를 이렇게 우리한테 챙겨주셔서 먹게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할까, 얼마나 기분 좋고 행복할까, 이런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음.
이 마르다도 오늘 예수님 대접하느라 준비하느라 그렇게 완전 바쁘고 분주한 날이었던 거예요. 자, 오늘 이 예수님이 이 삼남매의 집으로 초대되는 그런 장면인데 어, 마르다가 예수님께 예수님 어서 오세요 하면서 예수님을 초대한 그런 모습이에요. 아, 마르다는 시끌벅적한 그런 상황 속에서 음식을 준비하고 예수님과 함께 마을 사람들이 다 이 삼남매의 집으로 모여들었어요. 잔치, 파티가 이루어진 거죠. 그렇게 음식을 먹으면서 예수님 주변에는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점점 점점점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 앉았어요. 나사로는 말할 것도 없고 막내 마리아가 이 집에서 막내였나 봐요. 마르, 마르다가 가장 큰 언니였나? 아니면 나사로가 제일 큰 오빠였나? 근데 마르다가 제일 막내인 건 확, 마리아가 제일 막내인 건 확실한데, 오, 예수님 발 앞에 그냥 아주 가장 가까운 데 앉아서 예수님 말씀을 잘 듣고 집중해서 예수님과 눈 똑 마주치면서 예수님 말씀 그렇게 들었어요. 예수님 말씀 듣고자 하는 마리아의 마음에 사모함은 참 대단했어요. 예수님은 이 삼남매의 집에 오셔서 어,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하늘나라의 복음에 대해서 기쁘게 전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사람들과 함께 말씀 나누는 것들을 즐겨 하셨던 거예요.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모인 사람들이. 그래서 초대까지 해주고 맛있는 음식도 대접해주고 이렇게 한 것에 대해서 좋은 사랑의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시곤 하셨어요. 그런데 아까 보라색 옷 입은 사람이 마르다라 그랬는데 마르다예요. 마르다가 뭔가 표정이 뾰로뚱 하고 뭔가 소화가 안 된 것 같고 뭔가 꿍 해서 기분이 좋지 않은 모습이 보여요. 왜 그럴까요? 알고 있겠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을 초대했던 마르다는 바빠. 지금 베드로가 마르다 여기 빵 모자라요. 그러니까 그래요, 이것도 좀 드셔보세요. 그리고 저기서 요한이 아까 지원이가 얘기했던 요한이 어, 나는 좀 에어컨이 너무 세게 틀어서 추운 것 같아요. 막 이러고 있고, 저쪽에서 어, 다른 또 제자는 음료수가 좀 모자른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마르다를 계속 대접하는 사람이니까 부르고 이야기하고 이래서 주방에서 사람들한테 예수님 앞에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마르다가 엄청 바빴어요. 음, 마르다 같은 사람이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정말 필요한 사람이에요. 소중한 사람이에요. 이따 어른들 말씀 때도 목사님께서 더 잘 전해주시겠지만 마르다는 일하고 마리아는 말씀 들은 오늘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마르다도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한 사람이에요. 교회에 왔는데 여러분 청소 누가 깨끗하게 해줬어. 오, 오늘 되게 깨끗하네 예배당에. 오, 기분 좋은데 이 깨끗한 곳에서 예배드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하네. 이렇게 우리가 할 수도 있고, 교회 오면 어, 간식도 준비해 주시고 때로는 식사도 준비해 주셔서 우리 맛있는 거 먹게 해주실 때 얼마나 감사해. 그런 거 하나하나가 우리를 위해서 봉사해 주시고 헌신해 주시고 열심히 누군가가 뭘 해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 선생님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활동교재 같은 거 미리 선생님들이 다 본단 말이야. 아, 이 말씀으로 이런 그림으로 이런 내용으로 우리 친구들 가르쳐주는구나. 그래서 내일 이렇게 재밌게 즐겁게 해야겠다. 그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준비하시는 그런 선생님 참 감사하고 귀하죠. 그런 분들이 너무 귀해요. 그런데 마리아가 이제 나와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예수님한테 완전히 딱 붙여서 예수님 말씀 경청해서 잘 들으려고 계속 예수님 앞에 있었어요. 마리아는 신실한 예배자의 모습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보면 뉴젠 홀로 넘어가서 찬양 드릴 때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 우리 계속 드리잖아요. 우리 그 찬양 좋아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마리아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그런 예배자였어. 그 모습 그대로 동일하게 예수님 오셨을 때도 그 앞에서 말씀 어, 정성스럽게 바른 자세로 진실된 마음으로 그렇게 잘 듣는 훌륭한 그런 예배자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이걸 놓칠 수가 없는 거야. 예수님이 오셨는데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그래서 집중해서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누구의 뒷모습일까요? 그렇죠? 마르다. 마르다는 계속 바쁘네. 오늘 하루 종일 예수님과 사람들한테 계속해서 맛있는 음식도 주고 모자란 거 있으면 보충해주고 주방에서 너무 바빴어요. 이것저것 마르다는 일을 너무 잔뜩 벌여 놓았어요. 어, 지금 목사님이 여러분한테 말씀, 어, 성경 이야기 전해주는 시간이니까 이렇게 성경 이야기 전해주고 있는데 어, 마이크가 고장난 것 같은데? 이거 보고 있고 어, 테레비가 잘 나오나? 이거 뭐 보고 있고 막 이것저것 다른 거 신경 쓸 게 아니야. 이거 하나 하면 돼. 여러분 온유가 잘 듣나? 해나가 지금 졸려서 눈을 비비는데 목사님 잘 쳐다보고 잘 듣나? 이렇게 보고 말씀 잘 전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마르다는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어. 막 잘해주고 싶고 저 사람도 대접하고 싶고 좋은 거 막 다 해주고 싶고 막 이것저것 그런 선한 마음이긴 했지만 바빴어요. 그러던 마르다가 문득 완전 부글부글 띠용띠용 음, 화가 났어. 어, 저 그림을 보면 마르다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기는 땀 뻘뻘 흘리고 음식 준비하는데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 착 붙어서 예수님만 쳐다보고 말씀 들으면서 이렇게 가만히 있네. 에어컨 바람 쐬면서 시원하게 저렇게 있네. 뭐지 뭐지 뭐지? 어, 막내 동생 왜 저래? 왜 안 도와주지? 완전 열받았어요. 마르다가. 음, 그래서 집이 좀 넓었나 봐요. 그래서 마르다가 예수님한테 직접 말씀을 드리는 거야. 예수님, 저 이렇게 열심히 대접하려고 음식 준비하고 그런 거 다 아시죠? 보시죠? 바쁜데 마리아 계속 저도 안 도와주고 여기만 앉아있어요. 저 좀 도와주라고 예수님이 직접 얘기 좀 해주세요. 이렇게 예수님한테 마르다가 직접 찾아갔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마르다한테 마르다야 마르다야 참 고맙다. 네가 날 대접해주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 해줘서 참 고맙다. 이렇게 그런 마음 표해 주셨는데 근데 마르다한테 그 얘기 말고도 다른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야, 마르다야, 이 말씀 듣게 가만히 냅둬 이렇게 했을까? 아니면 어, 그래 마르다야, 생각해보니까 얘가 개념이 없네. 애가 왜 이렇게 언니가 고생하는데 도와주지도 않고 이러고 있어. 그래서 빨리 가서 도와줘 이렇게 했을까? 어떻게 했을까? 자, 여기서 퀴즈가 나갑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물음표로 되어 있는 부분만 빼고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준비하시고 앞에 보시고 시작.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물음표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자, 힌트, 힌트. 아, 힌트가 답은 아닙니다. 힌트가 답은 아니에요. 오늘 이 말씀의 성경 이야기의 제목은 더 중요한 것인데 여기 중요한이란 말도 있고 근데 다 맞는 것 같아. 막 최선의 편도 맞는 것 같고 재밌는 편을 선택하는 것도 맞는 것 같고 좋은 것도 맞는 것 같고 소중한 것도 맞는 것 같고 뭐 같아요? 음, 온유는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까 맞는 것 같아. 또 다른 친구. 음, 지훈아 혹시 이거 알 것 같아요? 무슨 편을 택하는 것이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음, 한번 생각해봐요. 어, 사랑에 손들었어. 좋은, 음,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같아요. 음, 혹시 지훈이는? 좋은, 지훈이도 좋은. 어휴, 그래요? 오늘은 잘 못 맞출 줄 알았는데 바로 정답은 맞습니다. 좋은이었어요. 정답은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였어요. 뉴덴 친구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이 마리아가 예수님 말씀을 잘 듣는 것을 혼내지는 않으셨어요. 오히려 마르다에게 한두 가지 음식으로 마르다야 괜찮아, 충분해. 너무 사람들이 지금 맛있게 먹고 있고 너 정성과 그 사랑 너무 고마워, 잘했어, 고마워, 너무 괜찮아. 근데 충분해. 많은 일로 염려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마르다야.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마르다에게 마르다야 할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이것저것 많은 것 같은데 더 중요한 일을 생각해 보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마르다에게 우선 순위를 잘 생각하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과 교제하는 마리아는 예수님 말씀 듣는 게 나한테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그걸 선택한 거예요. 그걸 마르다에게 마리아의 선택을 알려주셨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그렇다고 해서 마르다야 음식 준비 멈춰라. 너도 와서 말씀 들어. 일로 와, 일로 와. 너 지금 음식 준비할 때니 영양식이 더 중요해. 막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 마르다에게 음식이 한두 가지만 있어도 충분하다고 오히려 격려해 주셨고 잘 먹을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실 뿐이었어요. 다만 더 중요한 것, 더 소중한 것, 어떤 것을 택해야 할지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뉴젠 친구들 하-, 교회 막 오잖아요. 와서 친구들도 보고 이렇게 예배 준비하잖아. 그리고 이제 뉴젠홀로 넘어가서 막 예배 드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친구들 보면 특히 온유랑 사랑이 친한 친구고 어떻게 해, 서로 보면 지금도 막 친한 친구니까 팔을 붙잡고 막 <laughs> 사랑을 표현하는데 우정을 표현하는데 서로 인사하고 반갑게 뭐 나눠주기도 하고 어, 서로 막 쓰기도 하고 막 그래. 근데 좋아요. 괜찮은데 그거 잠깐 하더라도 우선순위, 아, 오늘 예배 드리러 왔지. 이따가 예배 다 끝나고 밥도 먹고 그러면 놀 시간 있을 거야. 어, 같이 이야기하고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내는지 이야기할 수 있어. 그런데 예배 드리는 시간, 찬양 드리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에는 목사님이랑 눈을 마주치면 안 되는 거야. <laughs> 목사님이랑 어, 어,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근데 막 기도하는데 찬양하는데 기도 안 하고 찬양 안 하고 막 저기 가 있고 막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우선순위 중요한 건 예수님 말씀 앞에 딱 서서 앞에서 우리 이성진 선생님이 찬양 인도할 때 그리고 목사님이 말씀 전해주실 때 딱 보고 아, 나도 같이 찬양하는 거를 결정할 거야. 나도 같이 기도드리는 거를 선택할 거야. 더 좋은 거야. 이게 더 중요한 거야. 이렇게 마음에 품고 결정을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급한 일, 할 일들 많은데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떤 거를 제가 잘 중요하게 잡아야 될까요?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순간에는 우리가 예수님께 집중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음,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정성스럽게 듣는 거, 하나님께만 우리 마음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거, 다른 어떤 바쁘고 분주한 일들보다 우선이 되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마리아랑 마르다 이 두 사람은 누구보다 예수님을 잘 따르고 예수님 잘 대접하고 섬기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더 좋은 일은 말씀 앞에 서 있는 일이라고 가르쳐 주고 계신 거예요. 물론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더 중요한 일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은 더 좋은 편을 선택하라고 우리에게 친절하게 상냥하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한테는 지금 우리한테는 예배를 정성스럽게 드리는 일, 말씀을 마음 다해서 듣는 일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중요한 게, 더 중요한 게 뭔가요? 이것저것 바쁜 일에 이것저것 막 걱정하느라 염려하느라 어, 더 중요한 것을 놓치고 가는 우리 친구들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 중에 특별히 우리 주님을 만나고 말씀을 사랑하는 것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는 우리 뉴젠 친구들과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